저는요, 내년에 아, 열아홉 살이잖아요.
아, 유진이가 열아홉 살이라니 시간이 빠르네요.
진짜 시간이 빠릅니다, 여러분. 그니까 스무 살은 저는 진짜 특별하게 보내고 싶단 말이에요.
특별할 것 같죠?
그러니까 맨날 이렇게, 맨날 이렇게 초를 친다니까요, 언니들이.
<laughs> 아니, 초를 친다고. 저는 진짜 스무 살 되면 약간 그 약간 뭐 하늘 색깔이 변하는 줄 알았어요. <laughs> 근데 네, 그 로망이 가득했는데 아직 운전면허를 안 땄더라고요, 제가.
그 정도였다고요?
내년에는 꼭 딸 거예요, 여러분. 내년에 제가 안 따면 얘기해주세요.
꼭!
왜 안 따냐고.
<laughs> 그러면은 언니 그냥 음 그냥 안 땄어요.
정신 차리라고. <laughs> 어, 갑자기 안 따고 싶어.
<laughs> 이러면서 웃을 거잖아요.
<laughs> 제가 멤버들한테 그 뭐지? 제일 먼저 운전면허 제가 제일 먼저 얘기했을걸요? 저는 올해 꼭 운전면허를 따겠어요.
그래요. 언니가 제일 먼저 얘기했잖아.
이래서 멤버들 다 땄는데 저만 안 땄음.
그니까요, 언니.
실행력이 좋지 않습니다.
저는 꼭 운전면허를 따면 바로 차를 살 거예요.
어...
그래야 된다면서요.
아, 그래요? 아, 하긴.
그래야 운전 안 까먹는다고 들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아빠가 따지 말라고. <laughs> 떼양스.
유돌프야 고마워를 외치면 이천이십일 년에 행복해진다는 제 품에를 봤나요?
봤습니다.
한번 외쳐볼까요? 시작.
유돌프야, 고마워.
유돌프야 고마워. 여러분도 한번 다 외치세요.
<laughs>
어, 안 들려요. 하나, 둘, 셋.
유돌프야, 고마워.
유돌프야 고마워.
<laughs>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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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그럼 언니 다 해놓고서, 다 해놓고서 어린이 프로, 어? 지금 언니 방금 표정이 뭐예요? 이 표정 뭐예요?
어, 어, 이게 약간 delay가 있네.
어.
<laughs> 어허.
이 어린이 프로그램에 나오는 것처럼 이렇게 한번 해줘야 다 따라한다고요.
맞아요. 귀엽더라고요, 품에. 보고 혼자 <laughs> 피식했어요. 음, 음. 아, 유리 쿠키요? 받았어요. 저 사실 그 전날 유리가 연습한 쿠키도 받았어요. 저, 어?
뭐라고요?
쿠키 있잖아.
아, 쿠키?
유리가 그 멤버들한테 주기 전에 한번 실험해봤거든요.
유돌프
근데 그때가, 어머, 맛있는 거 많이 가져왔네.
크림치즈도 먹고 싶은데 아니야. 그러다 죽겠어.
그 연습 가기 직전에 유리가 하나 구워줬거든요. 근데 여러분 처음에는 진짜 이런 <laughs> 이게 얘가 처음, 어, 귀여운데, 어, 귀여운데 이게 틀에 담을 때 거의 그 빼자마자 바로 넣어가지고 얘가 <laughs> 안에서 거의 입김을.
귀여운데? 뭐야? 아, 아, 부서졌구나. 아이고. 주문이 수락되었습니다.
음.
전 이거 보고 있는 거 좋아해요.
어, 나 뭔지 알아요.
응. 이게 보면서 어디로 오실까?
<laughs> 음, 어디까지 오셨나?
어디로 오실까?
음, 맞아.
뭐 이런 거. 근데 가끔 걸어오실 때 있거든요. 자전거인가?
맞아.
자전거, 뭐 자동차 뭐 이런 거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보는 것도 재밌던데.
신기해요.
응.
유진아, 민주야, 뒤에 머리띠 매줄 수 있어? 아, 민주 언니 머리띠?
이게 어딨어? 아유, 이, 잘 어울리네. 유진아, 니 거다.
언니, 언니도 해, 여기 있잖아요.
아, 이걸 한번 해볼까요? 나 안 보인다.
캡처 잘 해달라는 사람이 있었어. 백만이죠, 백만?
제가 짜는 걸 좋아하거든요. 오, 백만.
하트? 맞나?
오, 백만 하트.
십만? 잠깐만. <laughs> 천만, 천만, 천만.
어, 천만 하트. 우와.
맞나?
잘 안 보여요.
난, 나, 나 지금 방금, 방금 약간 백만이겠냐고, 키키.
아, 어, 그래요?
미안하다고.
아, 미안, 미안하다.
미안하고.
<laughs> 미안합니다.
유유.
백만인 줄 알았어요.
아, 맞아. 아쪼, 아쪼 진짜 귀여운 게 저를 딱 만났는데 일단 저만 보면 저를 오랜만에 봐서, 봐서 그런지 진짜 엄청 이렇게 막 엄청 막 따라다니고 막, 막 난리가 나요.
아! 귀여워. 아, 진짜?
근데 제가 이제 어떻게 컨트롤하는지 잘 모르니까 뭐 앉아!
음.
뭐 이렇게 하긴 하는데 <laughs> 뭐 말이 잘 듣겠어요. 듣긴 듣는데 뭔가 완벽하게 듣진 않아요. 그래서 아쪼 이쪽으로 하면 이쪽으로 와요.
오, 야, 그래도
그냥 저쪽으로는 못해. 그리고, <laughs> 그리고 애기가 빵야를 까먹었어요.
귀엽다. 빵야? 아, 진짜?
원래 진짜 그냥 엎드려만 하면 자동으로 자기가 알아서 빵야를 했거든요. 간식을 주는 걸 아니까. 진짜 똑똑한 우리 강아지인데 빵야를 잊어먹었어요.
너무 귀여워.
안 하는 것 같아. 잊어먹는 거 아니야. 걔가 너무 똑똑해가지고.
아, 진짜? 이제 그걸 하지 않아도 밥을 주는 걸 알았구나.
이제 음 밥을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음,
혹시 애기라서 그런지.
밥은 소중하죠.
언니 애기.
아쪼 보러 가고 싶다.
좀 똑똑한 거 있었는데. 아, 맞아. 꼬리가 이렇게 돌아가요. 기분이 좋으면.
진짜?
이렇게. 저 만나서 저 차에서 차에 이제 데리고 온 거예요. 어머니가 숙소, 숙소에 데려오셨는데 근데 저를 만났는데 완전 꼬리가 쑥쑥쑥쑥 돌아가는 거여서 날 알아보는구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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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우리 애기가 우리 애기가 날 알아보는구나.
너 되게 좋아하나 보다, 아쪼가.
이렇게 기분이 좋았어요.
신기하다. 난 강아지를 그렇게까지 좋아하진 않아가지고.
원래 사실 언니가 오늘 졸려서 잔다고 하면은 아쪼랑 하려 했거든요.
아, 진짜?
응. 근데 아쪼는 같이 하면 말을 못 할 것 같아.
기다렸어요.
일단 앉잖아요?
아, <laughs>
일단 무조건 이렇게 막 엄청 핥아 얼굴을 막 엄청 핥고 막 이렇게 이렇게.
아, 진짜? 진짜 좋아하나 봐.
그러니까. 근데 발톱이 엄청 아프다?
어, 어, 무서워.
아니 그냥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근데 그냥 이게 발톱 자체가 너무 이렇게 해서 이렇게 긁을 때마다 아프더라고.
어, 어. 아, 이렇게, 이렇게. 아, 음, 긁힌 데 없어요?
응, 아프네. 맨살 맨살로 있다가 얘가 반가워서 막 이렇게 하는데 어, 야, 야, 어, 야, 어, 야, 안 되겠다.
아, 우리 유진이도 당황시키네, 우리 아쪼.
맞죠.
봐야겠어요.
뭘 봐요? <laughs> 아쭈?
<laughs> 제가 한번 봐야겠어요, 우리 아쭈.
우리 아쭈?
<laughs> 아쭈 맨날 사진으로만 봐가지고.
아쭈 귀엽죠? 아쭈 숙소에 없어요.
숙소에 없어요. 오, 한 시간.
한 시간. 한 시간 하는 거 처음인가? 아닌가?
한 시간 많이 하지 않았어요?
드물지, 그러니까 많지 않지 않아요?
<laughs> 또 나왔네요. 많지 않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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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않아요?
그러니까 아, <laughs> 뭐, 뭔 소리야.
<laughs>
안 많지, 아니, 한 적 있지 않아요? 아니, 한 시, 아니, 아니, 내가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한적 <laughs> 많이 없지 않아요?
아니, 어, 맞아.
많이 없죠. 많이 없지 않죠. <laughs>
<laughs> 많이 없지 않아요? 아, 아니야. 많이 없지 않지 않아요?
그러니까 많이
짜증나. 어, 내가 말, 내가 원하는 대로 말하고 싶어.
너가 원하는 말은 뭐야? 내가 한번 해석해볼게.
느낌이 오지 않아?
뭔지는 알겠어.
그러니까 많이 한 적은 없지만 한 적은 있다.
그러니까
언니가 해봐. 그걸, 그 언니의 생각을 표현해봐. 여러분도 해보세요. 이게 어렵다니까.
<laughs>
<laughs> 많지 않지 않아? 이렇게 말이 나온다니까? 내가 지금 댓글 봅니다, 지금.
많지는 않지 않아?
어.
그렇게 많진 않지 않아?
핵천재.
아,
미쳤다.
여러분, 저희
여러분, 한번 해봐봐요. 빨리 말해봐. 종종 있지 않아? 오. 미쳤다.
아, 이거네.
<laughs> 미쳤다.
<laughs> 야.
어머.
아이, 말 잘하네.
진짜 똑똑하시다.
아, 종, 종종 있지 않아?
종종 있지 않아?
그러네요. 종종 있지 않, 않네요. 어? 아, 종종 있네요. <laughs> 종종 있네요.
종종 있죠?
보이스면 또
아니, 종종 있는 거면 너무 많은 느낌 아닌가?
종종 있죠? 약간, 어, 꽤 많다의 느낌 아니에요?
약간 뭔가, 어, 꽤 많다는 느낌이잖아. 안 돼요.
의외로 꽤 많다.
탈락!
탈락. <laughs> 탈락이야?
종종 탈락. 다른 거, 다른 거.
근데 종종이면 괜찮,
없진 않지 않아? 어! 없진 않지 않아.
그치, 없지 않지 않, 아,
어! 없, 가끔씩, 있- 음, <laughs> 없진 않지 않아. 많이 없지 않아? 없진 않지 않아? 어, 나 이상한 거 봐.
없지 않지 않아가 그래도 뭔가 저희가 생각하는 그 의미랑 비슷하잖아요.
가끔 있지 않아? 음, 알겠습니다. 간간이, 어, 간간이, 간간이, 간간이!
간간이 괜찮다. 간간이 괜찮네. 마음에 들었어.
똑똑.
똑똑.
간간이 좋았어.
간간이 좋았어. 또 지금 치킨 생각밖에 안 나지. <laughs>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우리 이천이십 년에도
밥은 먹어야지. 라고 댓글이.
그치?
<laughs> 미안, 미안. 제가 미안합니다. 제가 이러려고 이런 게 아니라요.
어, 제가 지금 밥을 안 먹은 지 좀 됐어요.
저희가, 저희가 밥을, 저희가 밥을 못 먹어가지고요.
네. <laughs> 할 말은 없는데요.
저희가 밥을, 밥을 못 먹어서요.
할 말은 없는데요. <laughs>
그래서 제가 초인종이 울리기 전에 우리 배달 기사님이 기다리시면 안 되니까 그 민폐예요.
맞아요.
아무튼 그래서 저희가 <laughs> 이제 치킨을 먹을 건데 이천이십 년 마무리 겸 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브이앱을 틀게 했고요.
이게 <clears throat> 이천이십 년도 고생 많으셨고요.
이천이십일 년도 아주 건강하고 저처럼 이렇게 목표도 많이 세우시고 우리 열아홉 살 친구들 그리고 언니 친구들 몇 살이죠? 스물, 스물한 살 친구들 그리고 뭐 아이즈원의 모든 친구분들 화이팅 하시고 우리 어른 선생님들도 힘내시고요.
스물한 살 친구들 벌써 힘내자. 화이팅 합시다. 힘내시고 건강하시고요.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도 건강하시고요. 아무튼 이천이십일 년 바라는 거 한 해 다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고요.
<laughs>
건강하세요.
건강합시다.
그러면 저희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저녁 맛있게 먹어요, 위즈원.
오늘 야식 필수에 야식 안 먹으면은 실망할 거야.
야식 필수, 우리 꽃보기.
안녕.
안녕.
자, 하나, 둘, 셋.
둘, 셋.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